네, 안녕하세요. 일산동의 이북만신 구슬동자 윤도령입니다. 반갑습니다. 오늘은 여러분들 어, 명다리에 대한 어, 이야기를 해볼까 해요. 어, 대부분 사람들이 명다리에 대한 말들을 어, 들어보신 분들도 있고 또한 생소하신 분들도 있으실 거예요. 이 명다리가 과연 무엇인가? 자, 명다리는 말 그대로 명을 이어주는 다리입니다. 자, 그런데 이 명다리라는 부분은 어, 모든 사람들이 다 해야 되나? 어, 그렇지는 않아요. 우리가 굿을 하거나 점을 볼 때 어, 신의 공수가 나오실 적에 너희 집은 칠성의 줄이 뚜렷하고 혹은 슬하의 자손들이 명이 짧거나 혹은 빌었던 가중, 집안에 불리던 성수, 애기던 성수가 있던 집안은 우리가 칠성에 바람이 불거나 칠성줄이 뚜렷한 집안들이 분명 있습니다. 어, 칠성이란 우리 자손들의 명과 복을 관장하는 어, 신, 신명인데요. 아무래도 집안에 이러한 어, 자손들을 관장하고 집안의 명과 복을 다스리는 신명에서 바람이 분다고 하면 아무래도 내가 살아가는데 인의 풍파라든지 신의 고락, 어, 칠성의 바람이 불면 자손들이 흔들리고 대주나 기주가 산란한 마음을 가지고 그 풍파 속에서 살 수가 있답니다. 어, 많은 사람들이 예전 할머니 할아버지 우대 뭐 이, 삼 대까지 올라가고 최대 오 대까지 올라가면 어, 예전에는 우리가 종갓집에서는 오 대 조상까지 제사를 지냈다고 하잖아요. 요즘 종갓집에서도 오 대 조상까지 제사를 지내드리는 분들이 간혹 계시는데 그렇게 조상이 오 대까지 흘러가다 보면 분명히 그 뿌리 안에는 어, 빌었던 할머니, 빌었던 할아버지, 거기에 대한 원인이 무조건 칠성바람이냐? 그렇지는 않습니다. 그것은 굿이라는 어떤 행위에서 나오는 공수, 당신들의 점을 볼 때 나오는 점괘에 따라서 어, 원인은 달라지겠지만 그 원인이 칠성에 의한 바람이고 혹은 이 자손이 그리고 그대가 당신이 칠성에 벌전이 있거나 바람이 심하다고 하거나 칠성의 공줄이 뚜렷한 사람이라고 판단이 되었을 땐 명다리를 올려라 라는 얘기를 들으실 수가 있어요.
명다리는 그럼 어디다 올리나요? 저희와 같은 신당에 우리가 소당이라 그러죠. 소신령님이 계시는 곳, 칠성님이 좌정에 계시는 곳, 안함을 받으신 곳에 우리가 명다리를 걸어서 어, 명다리에 그 사람의 혹은 자식의 이름과 생년월일과 또 우리가 명다리라고 우리가 올려지는 간단한 내용들을 기재를 해서 칠성님 쪽에, 어, 소신령님 쪽에 우리가 올려드립니다. 어, 그래서 선생님들마다 명다리를 받는 그런 부분들이 조금씩은 달라요. 뭐 어떠한 선생님들은 금괴로 이름을 새겨서 받아 올리시는 경우가 있고, 어떠한 분들은 아예 명다리를 받지 않으시는 분들도 계세요. 하지만 이 명다리라는 부분이 대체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는 여러분들이 인지를 하셨으면 좋겠고, 명을 이어주는 다리이기 때문에 혹은 내 자손이 이유 없이 아프거나 혹은 우리 집안이 다른 집에 비해서 유난히 명수가 짧, 짧다거나 일찍 돌아가시는 분들이 많다거나 집안에 빌었던 할머니 할아버지들이 계시다고 하면 거기에 대한 원인을 뚜렷하게 확인해서 우리가 칠성에 명다리를 올려주는 것도 나쁘지 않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여러분들한테 오늘은 명다리에 대해서 진솔하게 설명을 드렸어요. 물론 사람한테 어, 사람이 살아서 죽기까지 모든 죽음에 호상이 어디 있겠습니까? 아무리 편하게 자다가 돌아가셨다고 해서 죽을 복이 있다라는 소리를 들었다고 해도 어떠한 죽음에 과연 호상이 있을까요? 하지만 많은 사람들의 삶과 그 운명 속에 정해진 사주라는 게 있죠. 그래서 자기가 죽고 사는 곳 또한 내 팔자 소관대로 간다고 합니다. 당연히 팔자라는 건 바뀌어서도 안 되고 바뀌지 말아야 될 게 팔자지만, 우리는 그 운명 속에서 어, 다 자기만의 어, 그 길라잡이에서 걸어가고 있어요. 여러분들 삶 속에서 어, 과연 이 사람이 어, 짧게 살 운명인가 정말 벽에 똥칠하면서 살 운명인가는 각자 자기 그릇에 맞춰서 나뉘어져 있지만, 또 그것을 바꾸고 또 그것을 움직이게 하는 게 만신들의 역할이 아니겠습니까? 오늘은 명다리에 대해서 여러분들한테 그 진실을 쏙쏙히 전해드렸으니까 어, 머리에 인지가 잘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다음 시간에 뵈어 여러분들 감사합니다.